CBS 건강 메모 한의학 박사 류태식 원장입니다.
겨울철엔 추운 날씨로 야외 활동이 줄고 실내에서 머무는 시간이 많게 되지요. 운동량이 줄면서 자연스레 소화 기능이 떨어지고 몸무게도 늘고 건조한 환경까지 겹쳐 비염이나 기관지 증상으로 고생을 하게 됩니다. 이때 적합한 음식이 무인데 깍두기나 동치미의 재료인 이 무는 맛이 달고 기운을 잘 내리고 가래 기침을 멎게 하며 특히 밀가루 음식을 잘 소화시킵니다. 가을 무는 인삼보다 낫다는 말처럼 음식이면서 약이기도 한 무를 잘 활용하는 것도 좋은 겨울나기의 한 방법이겠습니다.
CBS 건강 메모 홍산한의원 류태식 원장이었습니다.